우리 십일 절 십이 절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아멘. 서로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어, 우리는 지금 모세 얘기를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모세 얘기가 아니고요, 모세를 만나주신 하나님 얘기죠. 모세에게는 평범한 일상에서 약간 벗어난 일입니다. 어, 그는 이 호렙산 쪽으로 양떼를 몰고 가진 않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호렙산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가 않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일상에서 벗어난 호기심이었죠. 궁금증이었습니다. 그래서 호렙산에 갔는데 그곳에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릅니다. 모세야, 모세야. 모세가 대답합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훌륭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뜻밖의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난 거죠. 여러분, 뜻밖의 장소라고 하는 것은 전혀 예상치 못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공간이죠. 또 어떤 경우에는 뜻밖의 장소라고 하는 게 사람일 수 있어요. 어떤 일일 수도 있고요. 아니, 어떻게 이런 곳에서 하나님이 계실 수 있을까? 어떻게 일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실까? 이런 만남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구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죠. 사실 뜻밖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 생각 밖이죠. 우리 계산 밖입니다. 우리가 예측하는 그 밖을 의미하는 것이 뜻밖인데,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뜻밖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없어요. 우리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 곁에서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이 뜻밖의 시간이 되고요, 그 장소가 뜻밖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곁에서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깨달아지면, 여러분이 이것이 믿어지면 하나님의 사랑이 실제적으로 나타납니다. 정말 하나님이 내 곁에서 나와 함께 계신다, 이런 것이 믿어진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실제적으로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어, 전에 이제 어, 작은 아이랑 전화 통화를 했어요. 이제 포항 기숙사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지 엄마랑 같이 이렇게 통화를 할 때 어, 물어보더라고요. 어, 엄마 아빠는 나한테 듣고 싶은 말이 뭐야? 라고 물어봤어요. 지 엄마가 그러더라고요. 나는 어, 엄마가 내 엄마라서 행복해, 이런 말 들으면 좋대요. 그래서 어, 그런 말은 늘 하니까 그럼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아빠는 나한테 듣고 싶은 말이 뭐야? 라고 하니까 어, 내가 너한테 했던 말이 있어. 뭐라고 했냐면, 넌 하루에 아빠를 몇 번이나 생각을 해? 물어봤어요. <laughs> 넌 아빠를 몇 번이나 생각해? 물어봤어요. 저는 한 번? 내지는 생각 안 했는데 그럴 줄 알았더니 많이 생각을 했대요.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을 했고, 밥을 먹으면서 생각을 했고, 운동하면서 생각을 했고, 잠자면서 생각을 했대요. 이야, 그거면 충분해. 그거면 충분해. 아니, 나를 그렇게 생각해 줬다는 것이 얼마나 고맙습니까? 비록 떨어져 있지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다른 게 아니에요. 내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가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내게 실제적으로 나타나게 되더라는 것이죠. 우리 한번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은 당신 곁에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 곁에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이것을 깨닫고 믿는 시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은요, 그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의 비전을 모세에게 나눠주고 싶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거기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하고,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인도할 계획을 모세에게 공유해 줬어요. 가르쳐 줬어요. 근데 모세는 이해가 안 됐어요.
그리고 감당할 수도 없었어요. 어떻게 그 일을 합니까? 자기가 하나님이 너를 통해서 하겠다는데 무슨 말 같지 않는 소리를 하십니까? 저는 이미 실패했던 사람이에요. 저는 도망친 사람이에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할 수 없는 사람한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요. 그때 모세는 이렇게 말한 것이죠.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 볼까요? 삼 장 십일 절 읽어봅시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아멘. 여러분, 이것은 모세만이 아닌 우리도 이런 경우라면 똑같이 반응할 수밖에 없겠죠. 내 능력 알잖아요. 내 실력 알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큰 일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못합니다. 죽어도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한테 시키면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어, 막 저한테 갑자기 뭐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네가 담임해라. 어떻게 감당합니까? 감당 못할 것 같아요. 물론 감당한 사람도 있, 있죠, 있죠. 지금도 하고 계시는데 갑자기 이런 내 능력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일을 맡겼을 때 우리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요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아멘. 반드시 너와 함께 있겠다. 근데 모세는 아멘을 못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도 계속 모세는 거절합니다. 정말 어, 모세의 반응에 짜증날 정도로 모세는 못합니다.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다른 사람 쓰십시오. 계속 하나님 할 수 있다고도 못합니다. 안 된다. 아, 할 수 있다. 안 된다. 계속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런 말만 계속 하는 거예요. 앞으로 성경 보면서 짜증날 수가 있어요. 이런 모세를 보면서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능력을 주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왜 저렇게 반응을 하는지, 왜 저렇게 거절하는지 여러분, 이런 모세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지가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겠다잖아요. 하나님이 능력 주겠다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못한대요. 못한대요. 안 된대요. 이런 모세 이해 가세요? 안 가세요?
잘 모르시겠어요? 역시 대답 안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말했다가는 틀린 것 같고 말 안 했다가 그러니까 그냥 틀린 답 하느니 그냥 가만히 있겠다. 좋아요, 좋아요. 자, 보세요. 우리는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한 사건의 결말을 잘 알고 있어요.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렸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합니다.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자, 물어볼게요. 이게 모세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모세의 능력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능력임을 압니다. 그런데 호렙산에서 부름받은 모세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요? 자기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럼 모세 네 능력 아니라니까, 내 능력으로 할 거니까 하나님 말씀하셔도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모세가 정상이라고 생각합니까? 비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비정상 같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한다는데 지가 못한다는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답답하잖아요. 여러분, 이 답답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모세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참 모세처럼 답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듯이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볼까요? 십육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예수님 하나님께 기도하셨대요. 뭘 기도하십니까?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달라고. 그러면 그 성령님이 우리와 언제토록, 언제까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잠깐 우리 필요하는 순간만 계시는 게 아니라 영원토록 함께 하시도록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그 십칠 절 볼까요? 십사 장 십칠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거하신대요. 우리 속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누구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또 어떤 어마어마한 말씀하시냐면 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이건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고 다시 재림을 약속하신 것이지만 그 중간에 성령님을 보내서 우리를 단 한순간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고아라고 하니까 우리가 크게 와닿지가 않지만 보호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 예수님은요, 우리 곁에 보호자로 성령님을 두셨습니다. 이 보호자 평상시에는 잘 몰라요. 근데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꼭 누구 찾아요? 보호자 찾잖아요. 보호자 동의서를 받아요. 보호자 없으면 안 돼요. 보호자를 찾는 거예요. 보호자를 찾는 거예요. 가끔 병원에 실려온 사람 중에 보호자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을 행려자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행려자들 치료받다가 죽잖아요. 그러면 무연고 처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장을 하는데 가족들하고 연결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 벽지에 가보면 그런 사람들 이제 잠깐 이렇게 그, 그 추모하는 그런 공간이 또 있긴 있지만 없어요. 아무도 그 사람을 그, 그 병든 것과 그 죽음을 처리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행려자라고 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화장하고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는 거예요. 보호자가 없으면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보호자로 성령님을 하나님께 보내달라고 요청하신 거예요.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님이 약속하신 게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 세상 끝날은 두 가지죠. 하나는 이 세상이 없어지는 날, 또 하나는 내가 죽는 날입니다. 그 날까지 우리 주님이 항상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절대 고아처럼 보호자 없이 버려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고 책임지겠다 약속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삼 절 사 절 볼까요? 읽어봅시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배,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을 믿어야 될까요? 믿지 말아야 될까요? 믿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를 지었은즉 내가 너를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언제까지요? 이 세상 끝날까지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럽니다. 야, 저 이스라엘 백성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라. 저 못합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게. 그래도 못합니다. 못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미쳐버리겠죠. 미쳐버리겠죠. 이렇게 믿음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동일하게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힘들어하고 내가 못한다고 그러고 내가 어렵다고 얘기한다면 이것은 모세와 별반 다를 게 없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모세에게 확실한 증거를 하나 약속하십니다. 그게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긴다. 이게 뭘까요? 예배입니다. 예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요, 내가 구원받은 증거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예배는 그냥 어, 수요일 날 일곱 시 반 되니까 드려지는 그냥 말씀, 수요 말씀 예배, 그게 아니고요. 예배는 여기 말씀에 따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 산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구원의 증거다라고 일러주고 있는 거예요. 예배는 구원의 증거이고요. 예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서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구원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 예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으로 맺은 일입니다. 시편 오십 편 오 절 볼까요? 읽어봅시다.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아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으로 모으라. 그들은 뭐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라고요? 제사, 예배로 약속한 사람들이라. 여러분, 이 예배는요, 하나님과의 약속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는 시간이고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세에게 다른 것 약속하지 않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이곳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증거가 될 것이다. 여러분, 구원받아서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모세에게 말할 때 속 터지는 우리들, 우리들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걱정하지 마. 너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하시면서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지고 끝까지 돌보고 끝까지 너와 함께 할 거야 말씀하신다면 이제는 근심하지 마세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닥쳐진 문제는 현재의 문제잖아요. 물론 우리는 수많은 문제들을 통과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항상 어떤 문제가 가장 힘든 문제냐면 현재 문제가 가장 힘들어요. 과거는 지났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아요. 그러나 과거보다 작든 크든 간에 현재의 문제가 가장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셔요? 영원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에게는 시간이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공간이 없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시간과 공간을 만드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모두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요, 그냥 언제나 현재란 말이에요. 우리에게는 과거가 있고 우리에게는 현재 미래가 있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에게는 항상 현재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과거도 알고 현재도 알고 미래도 아시는 하나님이 내가 반드시 함께 할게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못 믿어서 답답하게 안 된다, 못한다, 불가능하다, 다른 사람 써라 이렇게 말하는 모세를 보면 속 터질 일이겠죠. 그러니 하나님 속 그만 터지게 하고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다 아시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끝이 안 보이고 결말이 안 보여도 하나님 바라보고 걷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